반갑습니다. 어, 혹시 여러분에게는 다시 돌아가 보고 싶지 않은 시절이 있으십니까? 내 인생에 아, 다시 이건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 그런 일이 다들 있으시죠? 네. 사람들에게는 실수를 하기 마련입니다. 평생 우리가 안고 가는 짐이 아닌가 싶습니다. 늘 비슷한 실수를 반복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떠십니까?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것도 신앙이 좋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도 한 고비를 넘기면 또 한 고비를 만난다는 것이에요. 제 자신을 돌아보아도 그런 것 같습니다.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잘 넘겼다 싶은데 또 벽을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이죠. 자, 그렇게 실수가 많으면 어떻습니까? 주눅이 들게 됩니다. 그래, 나는 안 돼. 나는 할 수 없어. 그렇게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절망은요, 사단이 사용하는 가장 치명적인 무기입니다. 가룟 유다가 걸려 넘어갔던 유혹이 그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을 팔았던 유혹에 그가 넘어간 것 이상으로 그가 결정적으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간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가 해보려고 하다가 모든 것이 안 되어 절망하고 스스로 모든 것을 결정해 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파는 것, 그것부터 시작되어서 그를 그 절망의 나락으로 몰아 넣은 것이죠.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사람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모든 노력은 결국 절망을 넘지 못하게 됩니다. 뭐 역사적으로 또 우리가 경험했던 뭐 시대적인 부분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무언가 어, 노력을 해서 어떤 사회를 이루고 싶었는데 한 순간의 실수, 아니면 내가 아 정말 할 수 없구나라고 하는 절망 앞에 자기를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은 어, 자기가 스스로 모든 것을 그 자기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제자들을 맞이하십니다. 모든 것을 다 허탕, 허탕친 제자들을 맞으시는데 그들을 꾸짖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어, 그 절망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죠. 제자들이 고기를 넉넉하게 잡았다면 예수님을, 예수님께 관심을 가졌겠습니까? 그러니까 지푸기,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던진 거예요. 예수님의 이야기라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던 거죠. 어떤 면에서는 저 같으면 야, 너희들 어떻게 내가 지금 이렇게 세 번째 나타나고 있는데 너희들 문제에 빠져가지고 나를 못 알아볼 수 있겠니? 그렇게 어, 책망하지 않았을까? 제가 아들을, 뭐 자녀를 대하듯이 대했다면 오늘 그림이 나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면이 어, 예수님의 그 회복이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시고자 했던가에 대한 부분. 만약 인간적으로 예수님이 그저 그들을 어떤 좋은 가르침을 주는 선생으로만 오셨다면 이런 장면이 연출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주님은 따뜻한 불을 준비하십니다. 밤새 떨었던 몸을 녹여줄 숯불이 놓여 있는 것이죠. 자, 이 장면은 무엇이 연상됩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갔던 장면이에요. 예수님을 지켜주겠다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그래도 마지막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습니다. 그런데 불을 쬐, 쬐면서 예수님의 신문 그 받으시는 장면을 보았는데 그가 두려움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합니다. 자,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서 예수님 하면서 막 달려왔는데 자기의 실수 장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저기 계시는 거고 지금 숯불을 불을 쬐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은 베드로를 치료해 주십니다. 이 심리 치료 중에 중요한 어떤 이 과정 중에 하나가 자기가 그때 상황으로 들어가서 그 역할을 하는 데 있더라고요. 내가 어떤 부분을 실수했고, 아, 그 부분이 아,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그런 장면들을 통해서 회복이 됩니다. 주님이요, 그렇게 치료 전문가이신 거예요. 베드로를 치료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처음 물으시는 게 무엇이냐면 십오 절 말씀 보시니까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자, 주님께서 질문이 뭐예요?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으셔요. 저는 솔직히 이 질문이 잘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처음 질문이 왜 비교를 하시는지 잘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은 이 베드로의 실수는 제자들 중에서도 으뜸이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가장 크게 사랑한 것도 있겠지만 베드로가 그렇게 크게 사랑한 만큼 크게 실수했던 거예요. 가룟 유다를 방불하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는, 자, 인간적으로는 벌써 내쳤어야 하는 이유, 배신자 베드로. 만약 예수님이 보통 리더였다면 그를 다시 사용하실까 의문이 드는 거죠. 너는 그렇게 나를 부인하지 않는다고 장담하지 않느냐? 내가 그렇게 세 번 부인한다고 말을 했는데도 너는 어떻게 내 말을 듣지 않니? 너는 너무 고집이 세. 이렇게 그를 만류했을지 모릅니다. 저 같으면은요. 그런데 주님은 다시 부르십니다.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이 사람들은 옆에 있는 제자들이에요.
뭐 다른 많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 이 말은요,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이 생각나게 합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줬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이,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자신에게 찾아와서 눈물로 발을 닦으며 사랑을 고백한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아니 저 사람이 누군지 안다면 예수님이 저렇게 가만히 계시면 안 되는데 죄 많은 여인이 와서 지금 예수님의 몸을 만지고 있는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이 궁금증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가 사랑함이 많음이라. 정말 죄가 많은 사람이 그 죄가 씻김 받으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탕감을 받는다면, 이거는요, 어, 금액으로 환산하면 조 단위예요. 조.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이것이 한 번에 탕감받았어요. 그것을 모른다면 그것만큼 큰 죄인도 없는 것이죠. 오늘 베드로에게 주어지는 용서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과 다르게 가지고 있는 그 죄책감의 무게를 알아주시는 거죠. 저는 어떤 면에서는 이 두 번째 만났을 때 그들에게 해야 될 일들을 말씀해 주셨거든요. 너희들을 통해서 내가 하는 이 말이 증거될 것이다. 아니, 그들이 그 이야기를 들었다면 당연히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로 세워져야 될 텐데 고기를 잡으러 가요. 어떤 면에서는 그들이, 특별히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죄의 무게, 내가 예수님의 그 말을 받을 만한 자격이 되는가? 늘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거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도, 그리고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듣고 나서도 다시 고기를 잡으러 가요.
그것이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호언장담하며 예수님의 뒤를 따랐지만 인간적으로 넘어져 버린 자신의 사랑의 크기가 자신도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무너져 버리는, 아무리 크게 사랑한다 할지라도 의도하지 않았지만 주님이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 인간적인 연약, 연약함이 있는 그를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구원은 그런 것입니다. 내가 느끼는 죄의 무게가, 무게가 너무나 크다고 느끼는 그때에 주님께서 그 모든 죄의 무게를 덜어주십니다. 자, 그러니까 어릴 때 내가 뉘우치는 것하고 내가 어느 정도 성인이 되어서 그 죄를 뉘우치는 것하고는 그 무게가 다른 것이죠. 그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부르심으로 우리를 허락하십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그렇게 새로운 회복을 먼저 주셨고 새로운 부르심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자, 새로운 회복이 먼저 되는 거예요. 야, 너는 이제 충분히 됐어. 너는 이제 내가 맡기는 일을 하면 돼. 이게 아니라 새로운 회복이 먼저 되는 거예요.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그 베드로의 사랑이 베드로의 실수까지 넘어서는 예수님의 안아주시는 은혜 안에서 부르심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회복시켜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이죠. 우리 청라 강성교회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 속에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 갈 줄 믿습니다. 우리를 먼저 회복시켜 주시고 회복된 우리는 이 땅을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흘러가도록 우리는 통로로 쓰임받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반드시 요구되는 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주님의 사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를 세 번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시며 온전한 회복으로 인도하십니다. 그의 죄가 무거웠기에 그 무거운 죄의 크기를 가늠하시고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의 크기는 우리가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는 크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것이 너무나 큰 사랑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고백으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주님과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과 함께 이룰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